2025년 4월 9일 띠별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말띠. 긍정적인 재물 흐름이 이어집니다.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한 전략을 세워보세요. 양띠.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. 소소한 금전적 기쁨이 예상되며 수익과 소비의 균형을 맞추는 데 초점을 두세요. 원숭이띠. 긍정적인 소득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시도에서 길한 기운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계획적인 금전 관리가 미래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. 닭띠. 금전 흐름이 평소보다 안정적입니다. 예상하지 못했던 기회가 올 수 있으니 상황을 잘 살펴보세요. 개띠. 세심한 관심이 필요한 날입니다. 자산 관리를 점검하고 기존 계획을 검토하며 리스크를 최소화하세요. 돼지띠. 오늘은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. 특히 직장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새로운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.